예, 이번 시간은 음, 요즘처럼 날이 좀 더울 때 국이나 찌개를 많이 하고 빨리 먹지 않게 되면 금방 상해서 버려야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방지하고 편리하게 예, 국을 만들어서 어, 즉석에서 바로 매번 만들어서 먹는 간편한 방법에 대해서 음, 한번 좀 알아볼게요. 어, 우선 국그릇에다가 어, 정수기 물을 적당량 이렇게 온수로 받으신 후에 여기 보시면은 된장인데요. 예, 여기 지금 어, 된장 다시마라고 돼 있죠. 된장 다시마. 어, 다시마가 들어가 있는 이 된장인데요. 어, 다시마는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많이 되니까요. 예, 이왕 된장국을 하실 때는 예, 이렇게 다시마가 들어가 있는 된장을 구입해서 에, 큰 숟갈로 한 반 정도 양만 이렇게 해서 에, 국물에서 이렇게 넣고 이렇게 저으시면 됩니다. 에, 그리고 맛소금을 좀 치면은 음, 맛이 좀 어느 정도 어울러지겠죠. 에, 그런 다음에 그러면 국 건더기는 어떻게 하느냐? 매번 국 건더기를, 건더기를 준비해서 하려면은 귀찮기도 하고 또 날이 더우면 또 금방 상하니까요. 예, 국 건더기는 여러분들 식사하실 때 반찬 이렇게 있죠. 반찬. 이런 반찬들을 이렇게 넣으시는 겁니다. 예? 지금 음, 다시마가 들어가 있는 여기 된장, 여기 국물에다가 예, 먹을 만큼의 반찬을 이렇게 넣는 겁니다. 음, 이렇게 넣게 되면 이 넣는 재료 자체가 국 건더기가 되는 거죠. 예, 국 건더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국 건더기를 어, 장만하거나 어, 끓일 필요가 없이 예, 바로바로 국 건더기를 이렇게 넣기 때문에 예, 국을 바로 금방 즉석에서 만들어서 어, 맛있게 신선하게 상하지 않게 먹을 수가 있죠. 이런 다음에 이제 밥을 말아 드시면 되는데, 밥을 말게 되면 아무래도 밥알이 이, 이 물을 흡수해서 에, 여기 들어가 있는 여러 음식들이 아주 부드러운 상태로 어, 위로 내려가기 때문에 소화가 아주 잘 됩니다. 예, 여러분들도 국이나 찌개 매번 끓여 드시기 뭐 귀찮으신 분, 또 날이 더워서 빨리 이런 국찌개 상해서 이렇게 짜증 나시는 분들, 그리고 위 기능이 좀 약해서 소화가 좀 덜 되시는 분들은 에, 이런 방법을 쓰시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한꺼번에 다 해결이 됩니다. 간편하고요.